네, 수술을 진단받으신 분들은 대부분 하지에 힘이 빠지거나 주사 치료에도 굉장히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인데, 이런 경우에 수술이 원칙이긴 하지만 비수술적 치료도 일반적으로 제한된 경우에 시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척추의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에는 크게 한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는 가장 단순하고 간단하고 안전한 치료 방법이 경막외 신경박리술 또는 신경성형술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가장 초기의 디스크나 또는 그 협착증의 가장 약한 정도의 환자들한테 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안전하고 회복도 굉장히 빠르고 치료 효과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두 번째로 내시경을 이용한 치료 방법들이 있는데, 이건 주로 디스크 탈출증이라든지 아니면 디스크의 팽윤증일 때 주로 내시경을 이용해서 그 추간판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는 양방향 요추관 확장술이 있는데, 역시 최소 침습 방법이고, 이것은 수술적 방법을 피해서 하는 방법인데도 신경통로, 즉 요추관을 확장시키는 방법으로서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정확한 진단하에 치료가 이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막의 신경유착 박리술이라는 것은 대중화된 일반적인 시술법인데요. 신경성형술이라도 하는데, 그거는 신경 주변에 섬유화되어 있는 조직들을 기계적, 화학적으로 제거를 하는 방법으로서 효과가 굉장히 빠른데 시간은 2 내지 3분 정도 걸리고 3, 4주 정도의 경과 관찰만 하면 충분한 치료가 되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완치가 가능하지만 증상이 너무 심한 추간공 협착증이라든지 일부 디스크 탈출증 환자에서는 완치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시술을 통해서 통증을 경감시키고 일상생활이나 무리한 행동을 자제하면 어느 정도 증상을 편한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한 자세로 오래 앉아 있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자에 앉을 때는 등받이에 등을 전체적으로 다 대고 앉아서 다리를 엉덩이보다 약간 높게 앉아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는 습관이 좋은데요. 척추 근력을 위해서 가장 좋은 운동이 바로 걷는 것입니다. 허리의 전반적인 근육들의 지구력을 향상시켜 주기 때문인데요. 근육의 지구력이 좋아지면 그만큼 피로회복도 빨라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물건을 들으실 때는 반드시 하체의 힘과 팔의 근육의 힘으로 들려야지 그냥 단순히 허리만 구부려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건을 들어 올리시게 되면 척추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운동은 시간에 관계없이 통증이 생기지 않을 정도라는 게 중요한데요. 만약에 운동 도중에 통증을 느끼시게 되면 그 운동을 즉시 중단하셔야 됩니다. 이처럼 척추 건강을 위해서는 병원 치료도 중요하지만 일상생활 속에서도 철저하게 척추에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겠습니다.